자, 이재명 정부가 나름 그래도 뭐 회의도 외환당국이 긴급회의도 주말에 열고 또 여러 가지 대응책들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도 좀 환율이 안 잡히고 있어요.
제대로 된 보고가 안 되고 있는 거죠.
보고부터 제대로 안 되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대통령이 이거 서학개미 때문 아닙니까라고 혹시라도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이 아니잖아요.
음. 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은행도 참 이 대통령의 비위 맞추기에만 급급한 것이 계속 서학개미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통화량이 역대 최대치라고 하는 것은 통계로 확실하게 증명이 되는 사실이거든요.
네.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환율이 오른 거고 물가가 오른 거예요.
음.
이건 명확한 팩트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한은 총재를 비롯한 경제 각료들이, 뭐 총재는 각료는 아니지만 한은 총재를 포함한 이 경제의 주요 의사결정권자들이 대통령에게 직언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촌극, 서학개미와 관련 업체들, 기업들 때려잡고 있는 이런 촌극이 펼쳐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런 것들이 참 우리나라에 정말 저는 그런 것 때문에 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음.
지금 집권한 지 6개월 만에 정확하게 6개월 내내 환율이 우상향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는 것은 그 원인이 분명하다는 거거든요.
음.
원인이 뭐겠느냐? 이번 정권의 거시경제 정책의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방향이.
그런데 그 방향을 바로잡는 게 아니라 엉뚱하게 격가지만 쳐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경제 방향이 뭐가 문제냐?
음.
돈을 푸는 기조가 문제인 거죠, 결과적으로.
예.
그리고 금리를 계속 낮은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금리 기조에서는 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돈이 많이 풀릴 수밖에 없고, 여기다가 정부가 확장 재정까지 하니까 통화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음. 네.
그럼 돈의 가치가 낮아지니까 물가가 올라가는 것이고, 우리나라 원화의 가치가 낮아지니까 환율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너무도 간명한 이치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요적 관점에서는 지금 환율을 잡기에는 너무 원화 가치를 낮추고자 하는 그런 방향이 계속되고 있고, 그리고 미국과의 금리 격차 1.25% 격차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외화의 유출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다고 수출이 잘 됩니까?
음.
수출이라도 잘 되면 우리가 이 수출을 통해서 외화를 벌어들일 수가 있는데, 공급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수출도 비상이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경제 정책이 전반적으로 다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답은 간단하죠. 우리가 금리에 대해서도 좀 전향적으로 상향 검토를 하고, 그게 만약에 어렵다라고 하면은 정부가 재정 지출의 그런 방향 자체를 긴축 기조로 바꿔야죠.
음. 음.
돈을 그만 풀어야죠. 근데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또 기사를 하나 보고 있는데 최근 기사에 어떤 게 나온 줄 알아요?
네. 예.
그 금감원장 있지 않습니까?
네.
금감원장이 증권사 해외증권 영업 중단까지 거론을 했답니다.
아, 정말 심각합니다.
이게 금융감독원이 연일 금융투자업계에 경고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 사실상 해외 주식의 개인 투자자, 즉 서학개미가 유입되지 않도록 막으라는 수준의 강한 메시지로 해석이 된다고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어요.
예. 네. 아, 정말 놀랍습니다.
아니 이게 그럼 지금 뭐 환장의 콜라보 아닙니까?
이건 저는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금감원까지 그냥. 예.
내가 내 재산을 어떻게 처분을 하고 어디 투자할지를 자기 결정할 수 있는 것이 기본적인 우리 헌법 가치인 건데 미장에 투자하지 말라?
음. 음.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미장이 아니라 이제 다른 해외 주식 시장에 개미들이 눈을 돌리면 그것도 금지할 겁니까?
네.
지금 달러화만 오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유로, 아니, 파운드 2,000원 넘었어요.
2,000원 넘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럼요.
파운드 2,000원 넘었어요.
아니, 지금 유로화도 1,800원 앞두고 있고요.
예.
지금 환율만 달러화만 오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그런 식이면은 이제 영국이나 뭐 유럽 등의 국가들도 다 투자 금지시킬 겁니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그 해외 그 거래소에 투자하려면 이것도 환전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다 막을 겁니까?
코인도 싹 다 맞고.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금 전혀 이게 앞뒤가 맞지 않는 대책을 내고 있고 해결이 되지 않는 지금 땜질식의 처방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100번 양보해서 이 환전에서 미국 땅에 투자하는 사람들 때문에 일부 올라가는 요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전체 비중에서 보면 5%가 안 될 거예요.
예. 음. 네. 음.
그런데 이 자그마한 이런 원인을 마치 전체인 것처럼 침소봉대를 해서 이렇게 이 어떤 내부적인 그런 뭔가 분열과 잘못된 정책 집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굉장히 정치적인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경제를 정치적인 접근으로 뭉갤 수가 없습니다. 경제는 과학이고 논리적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지금의 방식은 오히려 미래 더 큰 화를 부를 수가 있다.
음.
저는 그렇게 평가가 되고요. 그 방증으로 서학개미 탓한 지 몇 달 됐는데 효과가 있었습니까?
음. 아니, 서학개미 실제로 제가 언론 보도 보니까 서학개미가 좀 줄었더라고요.
없잖아요. 네. 투자가 줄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투자 비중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환율 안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그게 큰 원인이라고 하기에는 매우 작은 파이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미국과의 금리 차이, 그 해외의 어떤 우리의 그런 그 달러화를 비롯한 것들이 유출되는 자금이 유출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과 IMF도 지금 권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우리나라 지금 확장 재정 기조를 철회해야 된다.
그렇죠.
긴축 재정으로 가야 한다. 그러니까 확장 재정 기조 때문에 지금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지금 직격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원인이 분명하면 해결책도 분명한 건데 본인들이 가야 될 방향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엉뚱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음.
왜냐하면 뭔가는 원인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기들도 솔직하게 얘기를 못하니까 엉뚱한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저는 또 궁금한 게 서학개미 언급하면서 2030을 엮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대변인님, 그 서학개미라 불리우는 그 사람들 중에 저는 주식을 물론 안 합니다만은 2030이 대다수입니까?
참 이게 세대 갈라치기를 또, 예. 네. 예.
서학개미들 중에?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젊은 세대들은 시드머니가 4050에 비해서 많을 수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통계적으로 젊은 층들이 코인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통계는 있어요.
예.
그런데 일반 증시에 젊은 세대가 유난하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는 없습니다.
예.
그런 통계가 있지도 않고, 오히려 이 투자 여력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오히려 민주당을 지지하는 이 민주화 이른바 이 기성세대들이 더 많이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런데 이거를 또 세대 갈라치기식 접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당혹스럽죠.
예.
그러면은 아니 그럼 젊은 세대는 미장만 사고 무슨 뭐 기성세대는 <laughs> 국장만 삽니까?
저는 왜 엮였나 싶어요. 국장만 사고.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은 사실 세대를 가리는 분야가 아닌 건데 전혀 이게 그 경향성을 발견하기 어려운 지점까지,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정치적인 접근을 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이런 게 바로 정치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경제는 드라이하게 숫자로 드러나는 건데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엉뚱하게 세대가 그렇다, 미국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규정을 해버리니까 말이 안 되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참 황당한 지금 국정 운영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기사 하나 더 볼게요. 부동산 대책 잘 알고 계실 거라 봅니다.
네.
대변인님은. 지금 3번 연속 3연타 대책을 내놨는데 지난 10월 15일이 마지막 이제 그거였죠.
예. 네. 그렇죠.
이제 또 연말 연초에 내놓을 거라고 하는데 3연타 대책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지금 대변인님 지금 월세도 전세도 다 오르고 있어요.
문재인 때보다 더 올랐습니다. 예. 그렇죠.
월세는 이 정도로 뛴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야, 지금 그러니까 이 정권이 부동산 대책을 내는 걸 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래서 안 되면은 그 방향을 바꿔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네.
근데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니라 강도만 높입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아까 환율도 잠깐 다시 짚어보면은 지금 서학개미 탓하면서 문제 해결 안 됐잖아요.
강도. 네. 네.
그럼 나중에 유학도 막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환전 못하게 하려고 그냥 아예 미국에 여행 가는 것도 막겠어요, 이러다가.
그럼 본인들 자녀들은?
그러니까 지금 <laughs> 그렇죠. 본인들 자녀들 지금 미국에 유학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 민주당에 한두 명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의 해결책이 딱 그렇게 단편적인 1차원적인 지금 해결책을 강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그렇진 않겠지만 지금 하는 수준이 앞으로 그럴 것 같다 이건데, 부동산도 지금 똑같은 맥락에서 가는 거죠.
네. 음.
이게 처음부터 규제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6.27 대책이었죠. 그 당시에 유예 기간조차 없이, 그러니까 가계약을 했던 사람들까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바로 다음 날부터 이 대출 규제 집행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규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값이 안 잡혔으면 규제 방향으로 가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라고 인정을 하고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그 뒤로 두 차례 더 나온 대책이 그냥 땜질식 공급, LH가 공급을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또 해놨고, 11호 대책도 마찬가지로 더 파격적인 아예 토지거래 허가제 자체를 경기도까지 확장하는 식의 그 공산주의식 정책을 한 거지 않습니까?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식의 대책이 강도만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예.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부동산 가격 잡히고 있지 않거든요.
예.
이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보면은 문재인 정권 당시 8% 정도 올랐다라고 하면은 이번 정권에서는 8.1%가 올랐다는 거예요.
8.1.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때보다 더 올랐다는 거예요.
능가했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권도 집권 초기부터 이러진 않았거든요.
음.
문재인 정권 부동산 이슈는 3년 차부터 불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2, 3년 차부터.
네.
근데 지금은 정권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렇다라고 하는 거.
음.
올해 반년밖에 통치를 안 했는데 지금 이런 결과라고 하는 게 정말 놀랍고 참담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이 통화량의 영향을 받습니다.
음.
돈이 많이 풀리면 이 쌈짓돈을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굳이 대출을 필요로 하지 않는 현금 부자들이 어디 눈을 돌리겠습니까?
음.
안전자산인 부동산 눈을 돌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우리가 국장이 계속 성장을 하고 뭐 5,000피를 간다 만다 이런 이야기 할 때 결과적으로 개미들은 돈을 못 벌었지 않습니까?
예.
큰 손들만 돈을 벌었습니다. 그럼 큰 손들이 또 그 번 돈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시 부동산으로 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권의 모든 경제정책의 기조가 환율만 오르는 게 아니라 부동산, 뭐 물가 할 것 없이 모든 분야에 지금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극심해지잖아요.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저소득층, 소득을 통해서 이런 어떤 물가 인상을 방어를 해야 되는 서민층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어.
당연하죠. 왜냐하면은 그 처음부터 자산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물가가 오르더라도 내 부동산, 내 주식이 같이 오르기 때문에 방어가 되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런데 투자를 못한 특히 젊은 세대들, 유리지갑이죠.
네.
쌓아놓은 자산이 없죠.
네.
소득, 월급에 의지하는 계층들이 많단 말입니다.
많죠.
그런데 월급이 물가 오르는 만큼 안 오르잖아요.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누가 제일 피해를 봅니까? 젊은 세대들 제일 피해를 보죠.
그렇죠.
월세 오르잖아요. 내 집이 없는 이 어떤 주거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 제일 피해를 보죠. 그러니까 지금 정책이 저소득층 뭐 얘기하고 서민경제 얘기하면서 역설적으로 서민들에게 가장 어려운 지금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음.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좌파들의 레토릭에 속으면 안 됩니다.
레토릭이 어떤 게 있죠?
좌파들이 서민을 위한 정당이다, 뭐 다 함께 성장하는 정당이다, 우리가 뭐 분배를 하겠다 얘기를 하지만 지금 경제가 망하니까 누가 피해를 봅니까?
음. 음.
저소득층이 피해를 본다고요.
그렇죠.
계층 이동의 사다리를 본인들이 끊어내고 있단 말입니다.
음.
양극화가 지금 더 심해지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목도를 했을 때 결과적으로 이 경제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력으로 하는 것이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정권 때 그 대파 가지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대파가 대체 뭐라고. 그것도 그나마 호도를 한 거잖아요. 윤 대통령이 그때 여기처럼 대파를 싸게 살 수 있는 데가 없지 않느냐, 이 가격 같은 곳이 다른 데 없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한 건데 그걸 대파 가격도 모른다는 식으로 선동을 해서 2024년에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 1%대로 방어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음. 음. 음.
통계가 1%대 방어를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정치적으로 그 프레임을 잡아가지고 공격을 하고 여당이 동조를 하고, 그때에 비하면 지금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음. 음.
지금은 제대로 된 지금 환율 위기에 대해서 누가 보도를 합니까?
그렇죠.
지금 민주당 인정합니까? 우리 당도 사실 거의 언급을 안 해요.
음.
근데 지금 그때와 비교했을 때 실질적인 경제 위기, 2023년에 경제 위기였습니까?
음.
아니었습니다.
지금이 경제 위기 상황인 거죠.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된 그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못하고 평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게 숨겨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게 더 심각한 문제고요. 이런 식으로 또 좌파 정권이 5년 동안 나라 곳간을 얼마나 거덜낼지 참 걱정이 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4년 6개월 남았나요?
아니 김민석 총리가 참 5년도 짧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왜 한 거예요, 그런 발언?
1년도 깁니다. 1년도 길어요. 지금 6개월 만에 이렇게까지 나라 경제가 망가진 전례가 없습니다. 지금 대체 무슨 지표를 보고 무슨 이야기를 듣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참모들도 제대로 직업 못하고 언론들도 지금 정권 눈치를 보는 건 제대로 보도하지 않고 이런 위기 상황을 방치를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더 심각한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 정권에서 나오는 발언들을 쭉 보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에서 나오는 발언들.
네.
자, 우선 이거부터 볼게요. 최근에 노동신문 관련해서 북한 노동신문 관련해서 이렇게 말을 했죠.
아.
노동신문 왜 막냐는 취지의 발언도 있고 북한 관련된 이 발언들이 연일 화제, 논란 일고 있어요.
<laughs> 예.
일파만파인데 이 발언들 좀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이 발언만 문제가 아니라 무슨 북한이 미사일 쏘는 거 북한이 많이 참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네. 북한이 참고 있다고요? 뭘 참아요?
미사일을 북한이 많이 쏜다라고 이제 외신 기자가 인터뷰에서 물어보니까 지금 많이 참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해석하자면은 세 발 네 발 쏠 거 한두 발만 쏘니까 북한이 <laughs> 제 말이 그 말, 아니, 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아니, 참으면은 아예 안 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상 어느 나라에서 어느 국가에서 이렇게 그 반도를 사이에 두고 바다에다가 미사일이 오가는 나라가 있습니까?
그렇죠.
현대 시대에 전쟁 국가가 아니고서야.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휴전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기에도 휴전 상황이면 더 조심해야죠. 언제 다시 전쟁이 촉발될지 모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는데 북한의 이 무도한 이 김정은 3대 세습 정권이 이런 식의 군사도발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근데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북한 정권을 옹호를 한다는 겁니다. 한 발 더 나가서 최근에는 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떤 게요?
그러니까 오히려 북한이 우리나라가 북침할까 봐 걱정을 한다. 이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거는 진짜 북한에서 나올 법한 발언들 아니에요?
북한이 6.25 전쟁을 우리나라가 북침했다라고 주장을 한 것과 똑같은 논리인 거죠. 북한은 전범국입니다. 중국과 함께 6.25 전쟁을 발발을 시켰잖아요. 전쟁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남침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전쟁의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리어 북한 편을 들면서 북한이 우리나라가 전쟁을 일으킬까 봐 걱정을 한다. 이런 얘기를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한 발 지금 더 나가서 북한 노동신문을 왜 막냐. 그럼 제가 역으로 물어보고 싶어요. 그럼 대체 대북 확성기와 이 국정원의 대북방송 왜 중단시켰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북한 노동신문 봐야 되고 북한은 자유주의의 우월성을 우리가 알릴 수 있는 사상전 수단 다 막아버리고 우리나라만 공산주의 우월성을 주입받으라는 건가요?
우리나라 국민 수준을 폄훼한다고요? 지금도 우리 민족끼리와 같은 이 종북 단체들, 반국가 단체들이 아직까지도 버젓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가정보원에서, 국정원에서 지금 그 국가보안법을 통해서 여러 이 규제를 하고 처벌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도 사실 지금 많이 약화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공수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음. 예.
문재인 때 대공수사권 폐지했잖아요. 경찰로 그거를 이관을 했습니다. 근데 경찰이 지금 검찰까지 해체되는 마당에 간첩수사까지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음. 어. 예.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내부에서 이렇게 활개치는 그 북한에 의한 간첩단의 활동과 이 사상전 활동에 대해서 막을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한 발 더 나가서 북한의 노동신문, 우리 일반적인 국민들은 호도되지 않을 수 있죠.
음.
그런데 누구라도 이런 잘못된 사상, 주체 사상을 비롯한 이 북한의 3대 세습 정권에 누구라도 감화가 되고 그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화두가 된다면 그 자체로 지금 휴전 상태에 있는 우리나라에는 치명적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에도 동독의 뚝이 무너진 게 왜 그랬습니까? 서독에 의한 적극적인 이런 사상전 활동에 의해서 동독 주민들이 각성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런데 우리나라가 북한 주민들에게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우월성을 알리기는커녕 우리 국민들에게 노동신문을 읽혀주겠다? 전 이런 발상이 어떻게 가능한가 모르겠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다른 간첩 활동을 엄밀하게 잡으면서 다양성의 측면에서 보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사상전 다 포기하고 대공사 다 포기하고 그러면서 노동신문을 바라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이게 바로 간첩이 아니면 뭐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음. 음. 지금 채팅에 조선중앙TV도 보여주겠다 하겠네 저 인간.
네.
<laughs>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갑자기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정권 시작하자마자 대북 방송 중단하고 대북 확성기 중단하고 대북 그 찌라 삐라 뿌리는 것들 그 우리 탈북 단체들 다 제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단 다 봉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했던 게 뭐였냐면 북한 드라마나 북한 문화 콘텐츠 우리나라가 소비할 수 있게 하자.
예. 음. 와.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게 집권 초기였어요. 그리고 지금 그때보다 한 단계 더 나간 게 북한 언론도 우리가 볼 수 있게 하자기 때문에 방송 보자고 할 겁니다.
근데 북한 언론은 우리나라에 나오는 언론과는 다르잖아요.
<laughs> 예. 다르죠.
김정은 일가에 대한 위한 그런 그냥 프로파간다용 언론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공산당 어용 방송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MBC 같은 방송이죠. 솔직히.
<laughs> 아 근데 그런 거를 보여주면은 아무리 뭐 국민 수준 뭐 국민들이 그렇게 멍청하지 않다, 선전선동에 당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은 아니 이게 무서운 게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것이.
<laughs> 예. 네. 그럼요.
특히나 어린 친구들이 그거 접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 이 어떤 그 이른바 중국의 초한전이라고 하죠.
음.
이 공산당 국가들이 자본과 어떤 자신들의 어떤 이념을 바탕으로 다른 나라들의 문화를 침탈을 하고 이 민주주의의 최대 약점 무엇이겠습니까?
네. 음.
투표라고 하는 아름다운 제도가 있지만 역설적으로 여론이 왜곡되고 그 투표가 잘못되면은 그 투표에 의해서 민주정권이 전복될 수도 있는 게 민주주의의 또 가능성이자 한계인 겁니다.
음. 음.
열린 사회와 그 적들이라고 하는 개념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
음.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중국을 완벽하게 경계를 하면서 여러 지금 사상전 대응 수단들을 만들고 있는 판국에 우리나라는 오히려 그 사상전을 할 수 있는 문호를 열어주자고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지금 시류에 맞는 변화입니까? 자기들한테 맞겠죠. <laughs> 왜냐하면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크니까요.
음. 음.
그런데 이 일반적인 자유민주적인 이런 가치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중에서 혹여라도 누구라도 정말 가랑비에 옷 젖듯이 감화될 여지가 있다면 그런 것들이 중국에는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결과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유주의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가 굳건하게 올바르게 작동할 때, 타국의 간섭이 없을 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중국과 북한을 위시한 지금 공산당 레드팀들이 우리 한반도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어떤 주권에 대해서 호시탐탐 지금 침탈하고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영향권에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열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망국적인 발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